<laughs> 버추얼. 이젠 머리까지 움직이는 버추얼. 예, 이젠 대가리가 움직입니다. 고개가. 예, 저번에는 이제 그 머리가 움직이지도 않고 막 그랬어가지고 되게 제한적이었는데, 예, 이제는 움직입니다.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가 되고 몸체도 움직이고, 예, 최신 기술이죠. 예, 어찌 보면은. 예, 그리고 표정도 뭐 저번에도 있었긴 했는데 뭐, 예, 예, 웃는 거, 그리고 화난 거, 그리고 존나 개 빠개는 거, 그리고 우는 거, 슬픈 거, 그리고 에이, 이렇게 큰 거, 그리고 기본이 있는데 문제라면 문제가 있는 게, 일단 첫 번째 문제점은 일단 존나 현타가 오고요. 예. 진짜 자캐딸의 최종 진화판은 진화판이라 그런가 이게 이렇게 지금 혼자서 벽 보면서 떠들면서 이게 대가리 흔들고 있으니까 상당히 인간으로서 격하된 기분이 들긴 하는데, 뭐 그건 원래 그랬으니까 일단 제쳐두더라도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까지 했는데 할 게 없습니다. 예. 컨텐츠가 없어요 지금. 그래갖고 이게 영상이 지금 이틀인가? 하루인가? 예, 오늘이 지나가면 이틀째죠. 예, 지금 영상이 올라가지가 않고 있는데 할 게 없어요 지금 이거 갖고. 다른 뭐 버추얼 유튜버 분들은 막 이거 갖고 되게 컨텐츠 잘 뽑아먹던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지를 전혀 모르겠습니다. 아, 됐네. 할 거 추천받습니다. 이렇게 해서 뭐 해야 되지? 이렇게 쓸데없이 머릿결은 찰랑거려갖고 이게, 아. 그리고 이게 계속 눈을 많이 감는 이유가 이게 눈이 작아갖고 이게 인식이 안 돼. <laughs> 계속 눈을 감고 있어. 감거나 아니면 계속 깜빡거려. 이게 밍크 같은 것도 이게 이렇게, 오, 된다, 된다, 된다. 이게 왜 되지? 아까 전에 안 됐는데 이게 또 될 때가 있네. 예, 어쨌든 많은 사랑 부탁드리기엔 너무, 솔직히 이딴 걸로 많은 사랑 받으면은 좀 기분이 좋을 것 같진 않긴 하지만 어쨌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끝!